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국민연금을 월 200만 원 이상 받는 사람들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한 50대 직장인이 이 방법들을 활용해서 예상연금액을 월 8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늘린 사례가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방법일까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정말 소중한 정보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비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추납 제도입니다. 여러분, 혹시 학생 시절이나 군 복무 기간 또는 직장을 다니지 않던 기간이 있으셨나요? 그 기간 동안 국민연금을 납부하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추납이란 과거에 납부하지 않은 국민연금 보험료를 소급해서 낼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추납 1년 하면 월 연금이 약 2만 5천 원씩 늘어납니다. 만약 10년을 추납하면 월 25만 원이 추가로 늘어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죠? 예를 들어 30년 동안 월 45만 원 정도 받을 예정이었던 분이 10년을 추납하면 월 70만 원을 받게 됩니다. 평생으로 계산하면 수천만 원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추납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만 18세 이상 60세 미만이어야 하고, 둘째, 현재 국민연금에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셋째, 추납할 수 있는 최대 기간은 119개월, 즉 10년이 채 안 됩니다. 내가 과거에 20년을 쉬었더라도 최대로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은 약 10년이라는 뜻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추납할 때 내는 보험료는 과거 시점이 아닌 추납을 신청하는 현재 시점의 보험료를 기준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기준 보험료는 매년 물가 상승 등을 반영하여 상한선이 올라갑니다. 따라서 추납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하루라도 빨리 신청하는 것이 보험료를 아끼는 길입니다. 그리고 추납할 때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추납료는 소득공제가 됩니다. 연말정산할 때 세금 환급받을 수 있어요. 일석이조죠. 두 번째 비법은 임의가입 제도입니다. 60세가 되면 국민연금 의무가입 기간이 끝나는데 이때 연금 수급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거나 더 많은 연금을 받고 싶다면 임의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국민연금을 받으려면 최소 10년 이상 가입해야 하는데 9년 11개월 가입하고 그만둔다면 지금까지 낸 보험료는 일시금으로만 받을 수 있어요. 연금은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이런 분들이 임의가입으로 1개월만 더 내면 평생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인생이 바뀌는 1개월입니다. 또한 이미 10년 이상 가입한 분들도 임의가입으로 가입 기간을 늘리면 연금액이 증가합니다. 임의가입은 최대 65세까지 가능하고 본인이 원하는 소득월액을 선택해서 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25년 가입하고 60세에 퇴직한 분이 65세까지 5년 더 임의 가입하면 30년 가입이 되어 연금액이 20% 증가합니다. 월 100만 원 받을 예정이었다면 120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하지만 임의가입도 의무가입과 동일하게 가입 기간 중에 혹시 모를 사고로 장애를 입거나 사망하게 되면 요건 충족 시 장애연금이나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노령연금만 늘리는 제도가 아니니 이 점도 꼭 기억해 두세요. 세 번째 비법은 반납 제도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숨겨진 비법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연금을 받기 시작한 후에 다시 국민연금에 가입하게 되었다면 이미 받은 연금을 반납하고 가입 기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25년 가입하고 60세부터 연금을 받기 시작했는데 65세에 다시 직장에 다니게 되어 국민연금에 재가입했다고 해보죠. 이때 지난 5년간 받은 연금을 반납하고 5년을 추가 가입하면 총 30년 가입이 됩니다. 그러면 25년 가입 기준 연금액에서 30년 가입 기준 연금액으로 대폭 증가하게 되어요. 실제로 이 방법으로 월 연금액을 30-40% 늘린 사례들이 있습니다. 반납할 때는 이자도 함께 내야 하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유리합니다. 특히 건강하고 오래 살 것 같다면 더욱 유리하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반납은 국민연금에 재가입하여 가입자 자격을 유지하고 있는 동안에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 회사를 다시 그만두어 가입자 자격을 잃게 되면 그 이후에는 반납을 신청할 수 없으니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자, 이제 이 세 가지 방법을 언제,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추납은 40대 이전에 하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추납료가 매년 오르고 빨리 할수록 복리 효과가 크기 때문이에요. 특히 군 복무 기간이나 대학원 재학 기간이 있다면 반드시 고려해보세요. 임의가입은 60세 이후에 경제적 여유가 있고 건강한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특히 가입 기간이 10년에 조금 못 미치는 분들은 필수입니다. 반납은 연금 수급 시작 후 다시 일할 계획이 있는 분들에게 유용합니다. 특히 60세에 조기 노령연금을 받기 시작했다가 다시 직장에 다니게 된 경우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모든 방법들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유불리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평균 수명보다 짧게 살 것 같다면 추납이나 임의가입이 오히려 손해일 수 있어요. 반대로 건강하고 장수할 것 같다면 이 방법들이 매우 유리합니다. 또한 현재의 경제 상황도 고려해야 합니다. 당장 생활비가 부족한데 추납이나 임의가입에 돈을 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죠. 그럼 이 방법들을 어떻게 신청할까요? 추납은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하거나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추납 신청서와 신분증 정도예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임의가입도 마찬가지로 국민연금공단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소득월액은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데 최저 31만 원부터 최고 590만 원까지 가능해요. 반납은 조금 복잡합니다. 연금 반납 신청서와 함께 재가입 증명서류 등을 제출해야 해요. 이 경우에는 국민연금공단에 직접 문의해서 상담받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내 연금 알아보기 서비스를 이용하면 현재까지의 가입 내역과 예상 연금액을 확인할 수 있어요. 또한 추납이나 임의가입 시 연금액이 얼마나 늘어나는지도 시뮬레이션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활용해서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방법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더 해드릴게요. 국민연금 제도가 계속 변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논의되고 있는 개혁안을 보면 보험료율은 올리고 소득 대체율은 낮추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더 많이 내고 덜 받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은 미루지 말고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추납의 경우 과거 보험료율로 계산되기 때문에 지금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할 수 있어요. 또한 이런 제도들은 언제 바뀔지 모릅니다. 지금 가능한 혜택들이 나중에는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실제로 작년에 추납제도 일부가 축소되었고 앞으로도 계속 변화할 예정입니다. 기회는 지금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추납으로 과거 미납 기간을 메우세요. 1년 추납하면 월 25,000원씩 연금이 늘어납니다. 둘째, 60세 이후에도 임의가입으로 연금을 늘릴 수 있습니다. 특히 10년 미만 가입자는 필수입니다. 셋째, 연금 수급 후 재가입하게 되면 반납 제도를 활용해서 연금액을 대폭 늘릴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잘 활용하면 국민연금을 월 200만 원 이상 받는 것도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상황에 따라 유불리가 다르니까 반드시 국민연금공단에 상담받아보시고 결정하세요. 온라인 시뮬레이션도 꼭 활용해 보시고요. 노후 준비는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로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 더 풍요로워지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